힐 같은 거 많이 신으시죠?
구두를 잘 신지는 않아요.
잘 안 신으세요? 굳은 살 좀 생겨보셨거나 지금 있으세요?
굳은 살도 많이 생기고 까져 있는 부분들 솔직히 뜯는 재미도 조금 있고. <laughs> 발에 굳은 살을 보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발에 굳은 살이 생기는 이유는 뭐죠?
주로 어떤 부분에 생기셨어요?
이 부분에 특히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sesamoid bone이라고 하는데 피로도를 많이 느끼고 걸어갈 때나 이럴 때 압박도가 높은 부분이에요. 발바닥에 있어서 굳은 살이 생긴다는 건 그 부분에 이제 압력이 많이 가해졌다는 이야기인 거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앞, 뒤, 양, 옆으로 나누어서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지 않고 어떤 일정 부분으로 압력도가 이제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고 압박도가 많이 생기면 굳은 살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굳은 살이 생기는 부분들을 보면은 내가 어디를 제일 많이 써서 오늘 걸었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부분도 알 수 있고 내 몸의 무게 중심이 어떻게 지금 변화됐구나도 알 수 있죠.
음,
뒤꿈치 쪽에 많이 생기시면 내 몸이 지금은 좀 뒤로 많이 가 있구나.
굳은 살하고 무좀하고는 연관이 있나요?
무좀에 대한 부분은 일반적으로 이거 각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 특히 뒤꿈치나 이런 부분들은 무좀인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 어,
피부나 이런 부분들의 균들은 다 있잖아요.
네.
근데 발에 특히 무좀들이 많이 생기고 잘 낫지 않게 되는 이유가 면역력이 충분히 갖추고 있으면 그런 부분들이 다시 이제 완화가 되게 되는데, 발 같은 경우는 잘 움직이지 않게 되면 그쪽으로 필요한 혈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잘 들어가지 않거든요.
네.
특히 발가락이나 발바닥 끝부분까지는 혈액이 그냥 돌아가, 크게 돌아가는 부분보다는 침습성으로 이렇게 밀려가는, 들어가는 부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움직여주지 않으면 필요한 혈액이나 산소가 공급이 안 되면서 생기는 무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아지세요.
음. 굳은 살이 생기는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이유가 다르다고 하셨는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어, 얼굴에, 얼굴에는 굳은 살은 잘 안 생길 테고, 굳은 살이 생기게 되는 부분들은 발에서 또 전체적으로 내 몸에서의 무게 중심이 어떻게 되느냐가 가장 큰 이유고요. 서 있고 걸어 나갈 때 발이 뒤꿈치부터 자연스럽게 발 외측에서 안쪽으로 무게 중심을 흐름을 잘 타고 걸어 나가느냐, 또는 그렇게 걷지 않고 발의 외측 부분이라든지 또는 엄지발가락 아랫부분에만 너무 힘을 주고 그 부분에만 압박을 가해서 힐을 많이 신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발이 이렇게 꺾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앞쪽 부분이 압박감이 좀 많아서 주로 엄지발가락 아랫부분에 굳은 살이 생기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구두를 오래 못 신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신는 편인데 구두를 신고 하루 종일 생활하시는 직장인분들, 힐을 즐겨 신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통증을 참는 건가요? 아니면은 통증을 못 느끼는 건강한 발인 건가요?
직업적인 이유라든지 아니면 미적인 용, 이유 때문에 참으시는 경우가 더 많으시죠.
아,
근데 이게 오랫동안 참으시다 보면 어느 정도 만성이 돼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신경이 수면 상태에 들어간다라고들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통점을 좀 덜 느끼게 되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발이나 발바닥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변형이나 문제점이 서는 건 아니에요.
음, 음, 네.
계속해서 오히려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일수록 더 발 관리는 많이 하셔야죠.
안 맞는 신발을 신으면 뒤꿈치가 많이 까지지만 그거를 참으면 참을수록 무뎌지는 그런 느낌하고 비슷한 거네요.
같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굳은 살이 이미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엽기 이런 거 좀 드시는 분들이나 턱걸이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로 손 안쪽에 좀 굳은 살 생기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것과 같은 원리거든요.
네. 네.
딱딱한 부분을 압박을 줘서 만지지 않고 크림 같은 걸 잘 발라주고 있으면 일반적으로는 새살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굳은 살은 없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근데 내 발은 자꾸만 안쪽으로 많이 무너지고 앞쪽으로 무너지는 발이다. 같이 supporting이나 앞뒤 밸런스를 맞춰주는 형태의 교정을 하지 않은 상태로 계속 걸으시고, 그 부분에 대한 쿠션도 없고 이미 이 피부 부분의 크림이나 오일에 대한 케어도 없고, 그러다면 그 부분은 이제 더 커지지 없어지기는 어렵겠죠. 발은 밑에서 눌리기 때문에 얘가 완화되기 어려워서 한번 생기면 진행형 병변으로 계속 진행되니까요.
네.
이 부분은 본인이 바닥면에서 케어를 해주시든 피부 표면을 케어를 해주시든 본인이 꼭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굳은 살이 안 생기게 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요.
<laughs>
이제 누워있으면 돼요. 발을 들고, 예, 걷지 않고, 예, 예, 누가 업어주던지 아니면 이렇게 휠체어를 태워주던지 뭐 이런 형태로 발바닥이 지면에 안 닿아야 되겠죠.
아, 걷지 않고 그냥 발을 사용하지 마라. <laughs> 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내 발에서 어떤 압박이 오는 부분, 서 있거나 걸을 때 피로도가 많이 느껴지고 이렇게 압박감을 느낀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그 부분으로 내 무게중심이나 이런 부분들이 쏠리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들은 전문적으로 케어를 해주시는 분들을 만나보시고 뭐 인솔이라든지 신발 제품에서 내 밸런스를 좀 바꿀 수 있는 형태를 찾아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그냥 평생 누워있고 싶네요. <laughs>
최고죠. <laughs>
어, 평소에 사랑하지 않았던 발, 오늘로, 오늘을 계기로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발의 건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laughs>